샬롬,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도 여러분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여러분 하나님의 그 보호하심과 인도하심과 통치하심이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미가서 <clears throat> 이 장 일 절로 십삼 절의 말씀을 가지고 예언을 반대하는 자들은 이라는 주제로 우리가 요약과 큐티를 나눠봅니다. 본문 일 절로 삼 절입니다. 침상에서 악을 꾀하며 간사를 경영하고 날이 밝으면 그 손에 힘이 있으므로 그것을 행하는 자는 화 있을진저. 이 절에 밭들을 탐하여 빼앗고 집들을 탐하여 취하니 그들이 사람과 그 집 사람과 산업을 학대하도다. 삼 절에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이 족속에게 재앙 내리기를 계획하나니 너희 목이 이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이요 또한 교만이 다니지 못할 것이라. 이는 재앙의 때임이니라 하셨느니라. 당시 이스라엘 지도자들은 침상에서 악을 꾀하며 간사를 경영하고 날이 밝으면 밤새 계획한 악한 일들을 즉시 즉시 행하고는 하였습니다. 침상은 수면을 취하고 휴식하는 처소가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들은 밤에 침상에서 수면을 취하시, 취하기보다는 휴식을 취하기보다는 밤새 내일 어떤 악행을 저지를까, 그것만 계획하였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날이 밝으면 그 계획했던 것을 실행하는 거죠. 남의 밭들을 어떻게 하면 저를 뺏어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저 집을 뺏을 수 있을까? 그런 백성들에게 이 지도자들이 학정을 베풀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신다는 겁니다. 다시금 본문 사 절로 오 절을 우리가 살펴봅니다. 사 절에 그때 너희에게 대하여 풍사를 지으며 슬픈 애가를 불러 이르기를 우리가 온전히 망하게 되었도다. 그가 내 백성의 산업을 옮겨 내게서 떠나게 하시며 우리 밭을 나누어 패역자에게 주시는도다 하리니. 오 절에 그러므로 여호와의 회중에서 제비를 뽑고 줄을 뛸 자가 너희 중에 하나도 없으리라. 그렇게 악행으로 살아가는 자들에게 풍사를 지어 슬픈 애가를 부르라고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풍사는 잠언 또는 비유란 뜻으로 이스라엘이 멸망할 때 그 비참한 상태를 백성이 애가로 부르게 될 것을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또 산업을 옮겨 내게서 떠나게 하시며라고 했습니다. 말씀하시는데 산업은 가나안 땅을 가리킵니다. 이스라엘이 앗수르의 침략으로 이방인에게 사로잡혀서 가나안 땅을 떠나게 될 것이죠. 가나안 땅을 또 이방인들이 여러분 차지할 것을 지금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을 빼앗기는 거죠, 한마디로. 여기서 우리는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기업이 있지요. 있습니다, 여러분. 유산도 있습니다. 뭐 육적인 땅에 기름진 것이 없으면 하늘에 신용한 것 주셨습니다.
하나님께 주신 은사나 재능이나 달란트 다 여러분 하나님께 주신 기업 아니겠습니까? 재능 아니겠습니까? 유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은 그것을 세상 사람들에게 빼앗겨 희석시키고 동화시키고 세상에 빼앗기고 그런 삶을 살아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유산, 재능, 달란트 등등을 가지고 더 많은 영적 사업을 펼쳐서 더 많은 열매를 하나님께 여러분 돌려드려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다고 생각하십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다시금 본문 육 절로 십일 절까지를 살펴봅니다. 여러분, 육 절에서 십일 절까지를 살펴보면요. 본문 육 절에 보면 이스라엘 타락한 지도자들은 미가 선지자가 전하는 참된 하나님의 말씀을 도리어 욕으로 여기고 예언하는 것을 하지 마, 못하도록 그만, 금하도록 그렇게 핍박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느 시대나 참 선지자의 말을 듣기 싫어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는 핍박하는 때가 있었고 지금도 그렇습니다. 초대교회는 안 그랬습니까? 중서기, 중세시대에는 안 그랬습니까? 지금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 이유는 무엇일까? 그것은 하나님이 죄를 싫어하시고 그 종들은 죄를 지적하고 회개를 촉구하니까 죄에 묶여있는 자들은 듣기가 싫은 겁니다. 그 회개를 촉구하는 말을 듣고 회개하면 죄사함의 은총과 구속의 은혜를 받게 되는데 말입니다. 물론 회개하지 못하도록 역사하는 배후에는 누가 있습니까, 여러분? 사단 마귀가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칠 절에 보면은 너희 야곱의 족속아 어찌 이르기를 여호와의 신이 편급하시다 하겠느냐라고 하십니다. 여기서 너희 야곱의 족속은 이스라엘 전체를 가리키는 말이고 편급이란 말은 조급하다는 뜻입니다. 무슨 말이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는 말이 여호와는 조급하여서 너무 빨리 책망하시고 너무 징벌을 빨리 하시다라는 겁니다. 지금 시간도 주시고 기회를 줘야 되는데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기회를 안 주십니까? 죄를 지었다고 금방 그 자리에서 하나님 심판하십니까? 일 그러면 하나님 이 그럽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이 일 그러는데요. 우리 인간은 이, 삼, 사, 오, 육 그게 맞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죄를 지어도요, 인내하십니다. 언제까지? 그 죄가 관용되기까지. 그때가 우리가 회개할 수 있는 칠수의 갭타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가, 인자가 많아 죄악과 과실을 사하시는 분이심을 알지 못한, 알지 못했죠. 민수기 십사 장 십팔 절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여러분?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가 많아 죄악과 과실을 사하나 형벌을 받을 자는 결단코 사하지 아니하고 아비 죄악을 자식에게 갚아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무서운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진리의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 정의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반드시 그 죄를 짚고 넘어가시는 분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죄를 지었다고 해서 그 즉시 심판하시는 분은 아니십니다. 그 죄가 간영되기까지 참고 인내하시면서 수차례 권면도 하시고 경고도 하시면서 심판이 되기까지 참고 기다리시는 분. 그래서 카이로스, 결정적으로 때가 되면 심판하시는 분. 다시금 본문 팔 절로 구 절을 살펴봅니다. 팔 절에 근래에 내 백성이 대적같이 일어나서 전쟁을 피하여 평안히 지나가는 자들이 의복 중 겉옷을 벗기며, 구 절에 내 백성의 부녀들을 너희가 그 즐거운 집에서 쫓아내고 그 어린 자녀에게서 나의 영광을 영영이 빼앗는도다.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은 자기 같은 동족이 전쟁을 피해서 지금 피난가고 있는 피난민들을 오히려 그들에게 뺏을 게 뭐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근데 그들을 약탈하고 부녀들과 유학자들을 여러분 학대하고 그들에게 준 하나님의 영광을 빼앗고 그러고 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어찌 하나님께서 심판하시지 않겠습니까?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무엇이라고 하셨을까요, 여러분? 바로 십 절 십일 절입니다. 이것이 너희의 쉴 곳이 아니니 일어나 떠날지어다. 이는 그것이 이미 더러워졌음이라. 그런즉 반드시 멸하리라. 그 멸망이 크리라. 십일 절에 사람이 만일 허망히 행하며 거짓말로 이르기를 내가 포도주와 독주에 대하여 네게 예언하리라 할 것 같으면 그 사람이 이 백성이 선지자가 되리로다. 하나님께서는요, 그런 사악한 자들에게 이것이 너희의 쉴 곳이 아니니 일어나 떠날지어다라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이것은 가나안 땅을 가리키는데 과거에는 가나안 땅이 복지의 땅이었었죠. 축복의 땅이었죠. 기름진 땅이었죠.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를 함으로써 그 땅이 다 더러워졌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 더러워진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쫓아내시겠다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은 이거를 이미 레위기에서 광야에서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레위기서 십팔 장 이십오 절을 한번 잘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너희가 그 땅을 더럽혔으므로 그 땅이 그 땅도 너희를 쫓아내리라. 레위기서 십팔 장 이십오 절 그렇게 되어 있거든요. 자, 우리가 죄를 지었어요. 근데 그 땅이 더러워졌습니다. 우상으로 인하여서. 근데 그 땅이, 그 땅, 자기 땅을, 그 땅을 더럽힌 그 사람들은 그 땅이 쫓아낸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가 막힌 겁니다, 이거. 미가 선지자가 지금 이 말씀을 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했기 때문에 그 땅이 다 더러워졌으므로 너희는 그 땅에서 쫓아내겠다는 겁니다. 다시금 본문 십일 절을 살펴보겠습니다. 사람이 만일 허망히 행하며 거짓말로 이르기를 내가 포도주와 독주에 대하여 네게 예언하리라 할 것 같으면 그 사람이 이 백성의 선지자가 되리로다.
참 기가 막힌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굽니까, 여러분? 자기들 스스로가 신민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신민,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백성을 신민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근데 그 백성들이 참 선지자를 배척하고 허망에 행하고 육신의 안위주의로 물질주의로 나가는 이 거짓 선지자들을 선지자를 믿고 따랐습니다, 여러분. 참 선지자들은 굿바이, 당신 우리에게 필요 없어, 가요. 짝퉁 선지자, 이미테이션 선지자, 이미테이션. 이미테이션 선지자들은 quick quick, coming quick quick, 빨리 오세요. 우리 좀 축복 좀 해주세요. 이러한 삶을 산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 본문에서 말하는 포도주와 독주는 육신의 귀에 즐겁고 달콤한 말만 하면서 육신과 세상에 도취되게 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 거짓 선지자들은 포도주와 어? 독주를 쏜다는 겁니다. 하나님 보시는 게 포도주와 독주인데 이, 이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자기들 귀에 즐겁고 달콤한 말이거든요. 축복된 말이거든요. 그런데요, 여러분, 오늘날도 이런 사람들이 있지요. 오늘날도 하, 민충만 목사는요, 종종 목사님들이 그래요. 목사님, 예, 이단 사이비들은 민 목사님을 아주 그냥 싫어할 것 같아요. 막 왜요? 입만 열으면 이단 사이비들 갖다 그냥 막 민 목사님이 막 뭐라고 그러니까요. 근데 당연히 그렇게 해야죠, 여러분. 그래야 한 영혼이라도 살죠. 오늘날도 여러분, 여러 이단과 사이비 그리고 기독교 유사 종교 단체 이 교주들이 성도들을 미혹하고 유혹하여서 하나님의 참 진리의 말씀을 자신들이 목적에 부합되게 하는 말로 바꾸어서 교묘하게 달콤하게 잘 된다, 복받는다, 하나님께 작정예물을 드려라, 하루에 서너 시간씩 돌파기도를 하여라, 그렇게 미혹하면서 순수한 성도들의 영혼을 파괴시키는 거예요. 그런데 진짜 그들이 그렇게 하라고 해서 순종하고 해서 다 복 받았습니까, 여러분? 제가 알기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더 어려워지고 나중에는 빚만 지고 달콤한 말이 미혹되어서 빠져나오지도 못하고 그곳에 묶여있는 자들이 한둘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러한 자들은 자신의 이단성, 사이비성을 감추기, 미화시키기 위해서 어떡합니까? 교계에 은퇴한 아주 유명한 목사들에게 돈을 좀 많이 주고 말이야, 그들을 강사로 세우거나 고문으로 세우거나 대표회장으로 세워놓고 여러분, 어? 선전을 합니다. 내가 이단, 우리가 이단이고 사이비면 이런 분들이 우리에게 와서 대표회장을 하겠느냐?
그렇게 선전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무리 유명한 강사고 아무리 유명한 목사도요, 돈 앞에 장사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돈 앞에 없어요. 장사 없습니다. 구약시대에도 그랬고 신약시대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그 배후에는 사단 마귀가 미혹의 영을 가지고 역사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들을 한마디로 삯꾼이라고 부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분별력을 갖고 그런 자들이 또 그런 자들이나 단체를 우리는 경계해야 할 겁니다. 좀 이따가 이 말씀을 좀 더 깊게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시 본문 십이 절 십삼 절입니다. 십이 절이 야곱아, 내가 정령이 너희 무리를 다 모으며 내가 정령이 이스라엘 남은 자를 모으고 그들을 한 처소에 두기를 보스라의 양떼 같게 하며 초장의 양떼 같게 하리니 그들이 인수가 많으므로 소리가 크게 들릴 것이며, 십삼 절에 길을 여는 자가 그들이 앞서 올라가고 그들은 달려서 성문에 이르러서는 그리로 쫓아나갈 것이며 그들이 왕이 앞서 행하며 여호와께서 선두로 행하시리라. 예, 굉장한 말씀이죠, 여러분. 굉장한 말씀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고 자비로우시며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징계가 끝나게 되면, 즉 죄값을 치르고 나면 선조들에게 여러분 언약하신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하신다는 말씀을 지금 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 말씀 때문에 우리가 위로가 되고 소망이 있고 희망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 살펴야 할 말씀이 있습니다. 십이 절에 너희 무리를 다 모으며라는 말씀과 남은 자를 모으고입니다. 이거 분별해서 우리가 읽어야 됩니다, 여러분. 여기서 너희 무리를 다 모으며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를 모은다는 뜻이 아닙니다. 단순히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시킨다는 약속이고, 이스라엘 남은 자는 끝까지 하나님 말씀을 지키며 연단받으면서 남아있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모으신다는 겁니다. 이게 어디서 나타납니까, 여러분? 애굽에서 출애굽하고 나서 광야로 나왔습니다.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사십 년 동안 그들을 신광야, 수르광야, 모압광야, 수르광야 계속 그들을 사십 년 동안 회항을 시키면서 세속적인 말로 뺑뺑이를 돌리는 거죠. 돌리다가 출애굽한 일 세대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지키지 못하고 연단 맞는 것도 싫고 불평 불만 속에서 그들은 광야에서 다 죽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끝까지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 연단을 받고 인내하면서 남아있는 사람은 눈의 아들 예수와 여호수아와 갈렙뿐이었습니다. 이들은 구원받고 가나안 땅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바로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너희 무리를 다 모으며, 이것은 단순히 이스라엘을 회복시킨다는, 그 남아있는 자들을 회복시킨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그러셨고 왕정시대에도 그러셨고 지금도 그러시고 그게 진행하고 계십니다. 그러기에 사도 바울은 구원을 온전히 이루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그 어떠한 상황에서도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설령 죄와 허물로 인하여 연단을 받을지라도 끝까지 믿음과 하나님의 신실한 언약을 붙들고 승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 장 마지막 절에서 무슨 말씀을 하고 계십니까? 길을 여는 자가 그들이 앞서 올라가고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이 말은 당시 악하고 거짓 지도자들로 인하여 이스라엘 백성이 심판을 자초했지만 이후로는 좋은 지도자가 나와서 앞서 나가며 이스라엘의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다는 겁니다. 이것은 누굽니까? 바로 장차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first incarnation, 즉 이 땅에 초림하여 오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으로 인하여 택한 백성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고 앞서가서 양떼들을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실 것을 여러분 가리키는 말씀입니다.